자, 오늘 수업을 또 시작해 봅시다. 나는 오늘 쉬는 날이에요. 여러분들 집에 갈 때 나도 튈 겁니다. 뭐 몇 번?
삼, 아, 이백삼십구 번.
이삼구?
네.
이거는 오늘 질문할 문제가 아닌데.
네.
<laughs> 예, 이백삼십구 번. 풀어주는 사이에 질문할 것들 빨리 날리세요. 이백삼십구 번. 십보다 작은 자연수 n에 대하여 십의 n제곱, 아, 십분의 n의 십 제곱이 얘가 소수점 아래 여섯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의 수가 나온다. 그 말은 뭐야? 로그 이거 하면 이게 마이너스 육 더하기 알파 나온다는 얘기야.
네.
즉 로그 십분의 n, 아, 십분의 n의 십 제곱 이거가 마육 이상 마, 마이너스 오 미만이라는 얘기지.
네.
네. 그랬을 때 n의 값을 구하세요. 이런 문제잖아요. 그지요?
네.
자, 이거 십 내려와. 어? 십 내려와. 십이 앞으로 나올 수 있잖아.
네.
그 다음에 양변에 나눠. 그럼 뭐 돼? 마이너스 영 점 육 로그 십분의 n 마이너스 영 점 오 되는 거야?
네.
얘는 로그 n 빼기 일이잖아.
네.
양변에 일 더해주면 로그 n은 영 점 사 이상 영 점 오 미만이 되는 거야?
네.
맞지?
네.
어, 그래. 자, 얘, 얘 사이에 있대. 그럼 얘는 뭐 점 뭐지?
사 점 오. 아니, 영 점 사.
얘가 영 점 삼공일이라 문제 나와 있죠? 나와 있어?
네.
로그 삼은 영 점 사칠칠일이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네.
얘가 지금 영 점 사모씩이잖아, 그지?
네. 아,
그 다음 나오는 로그 사는 영 점 육공이야.
네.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는 애겠지. 그렇다고 할 수 있나?
네.
아닐 수도 있지. 얘가 영 점 사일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만큼이? 그럼 여기 들어가는 거잖아.
음,
맞지? 그러니까 이거로 가능한 건 로그 이나 로그 삼이 가능한 거 아닌가?
네.
음... 써와. 아, 자연수를 구하는 거니까? <laughs> 그럼 n은 삼이죠?
네.
그죠? 로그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이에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로그는 뭐다? 로그 삼밖에 없잖아. n은 삼 나오는 거야. 어, 끝.
아, 네.
또 질문.
이백사십.
이백사십육 번.
어,
이백사십육 번. 산성도를 나타내는 단위 피에이치는 이렇게 있대. 우리한테 산성도가 뭔지 이해를 하라는 문제는 아닌 거잖아. 그지? 식 잘 세워서 대입하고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마이너스 로그 x를 산성도 pH의 값으로 나타낸다. 뭐 그렇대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다 다른 다른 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올걸? 로그 이런 식으로 나왔던 것 같아. 응? 요게 이제 수소이온 농도. 요게 pH. 응? 그지? 산성도. 여기서 이제 이걸 갖다가 x라고 놓은 거지. 그래서 어떻게 마이너스 로그 x라고 놓은 거잖아. 수소이온 농도가 이거일 때의 산성도가 pH 이렇게 나타낼 거다 라는 건데, pH가 오, pH 오 점 육이래. 뭐가? 정상적인 비의 산성도가. 어느 지역에 내린 비의 산성도가 pH 사 점 팔이였대요. 대기 중에 포함되는 오염물질의 양은 정상적인 상태의 몇 배인지 구하세요. 뭐 이런 문제네요. 그죠? 산성도가 몇 배인지 물었잖아. 그러니까 오 점 육이 정상적인 빗물이야. 이게 마이너스 로그 x 정상. 정상. 그리고 사 점 팔이는 마이너스 로그 x인데 이건 비정상. 이라고 하지 뭐. 그런 말은 없지만. 문제에서 뭐 구하래? 뭐 구하래?
몇 배?
몇 배냐 물었잖아. 뭐가 몇 배? 얘가 이거의 몇 배인지 묻는 거야. 얘가 이거의 몇 배인지. 그지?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빼. 빼봐. 뭐 구하랬어? 얘가 이거의 몇 배냐 이거 물어봤다고 지금 이 문제에서는. 그렇지? 오케이? 어. 근데 여기서 이거 빼봐. 뭐 나옵니까? 왜 얘에서 빼냐면 이거 빼면 이게 플러스로 바뀌고 이건 마이너스 상태이잖아. 그러면 요거 나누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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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요거 되니까 이거분의 이거 나올 거거든. 진수 자리에. 우변이 로그 x 정상 x 비정상 이렇게 나올 거라고. 여기서 요거 빼면 얼마예요? 영 점 영 점 칠팔 나오는 거지? 맞니? 어. 문제에서 영 점 칠팔이 얼마인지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어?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지? 하지만 나와 있어. 얼마야? 이거 로그, 로그 육이라고 나와 있는 거잖아. 로그 이랑 로그 삼을 더했을 때 영 점 칠팔이니까. 그지? 됐습니까? 그래서 얘가 뭐다? 육이다. 몇 배? 여섯 배. 더럽다. 대기가. 여기 막 엄청 막 하고 있을 때 쟀나 보지 뭐. 또!
이백. 예. 이백사십육, 이백사십팔 다 이전에도 질문 받았던 문제들이에요. 음, 여러, 그전엔 질문 받았었는데 여러분들이 질문 안 한 게 이백사십일 번입니다. 자, 이백사십팔 번. 자, x제곱 더하기 로그 이의 십이 곱하기 x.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 계수를 앞으로 뺀 거야. 계수를 앞쪽으로 뺐어. 그리고 더하기 이 로그 이의 삼은 영. 두 근이 알파, 베타다. 이의 알파 제곱 더하기 이의 베타 제곱은 얼마니? 이런 문제죠. 그렇죠? 이의 알파 제곱 더하기 이의 베타 제곱은 얼마냐? 우린 여기서 있잖아. 두 근을 구할 수 있다. 인수분해를 통해서. 인수분해를 통해서 두 근을 구할 수 있어요. 왜? 자, 봐. 여기 봐. 두 근의 곱이 이 로그 이의 삼이거든? 이거는 이 곱하기 로그 이의 삼이거든? 너는 로그 이의 사고 너는 로그 이의 삼이죠? 얘랑 얘랑 더하면 뭐야? 요거 돼? 안 되지. 그러니까 맞지? 맞는데? 근데 두 근이 이거는 아니겠지? 왜? 쟤는 양수잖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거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얘기야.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삼일 때 여기 플러스 일 플러스 삼 하면 이거 나오는 건 맞죠? 그쵸? 그렇다고 근이 일하고 삼은 아니잖아. 맞지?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랑 요거랑 곱한 거고 저기 더해가지고 나오는 거니까 두 근이 뭐 되는 거야? 두 근이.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하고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이 되겠지? 뭔지 아시겠어? 요 놈이 얘 곱하기 얘고 요 놈은 요거 더하기 요거잖아. 그지? 인수분해 끝났잖아요. 어, 두 근이 이거랑 이거 되는 거죠. 한 놈이 알파, 얘는 마이너스 이잖아. 얘는 이거고 얘가 알파, 얘는 베타가 되는 거지. 대입하는 거야. 대입할 수 있잖아. 알파 베타 구한 거 알겠어? 어? 그래서 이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의 베타 제곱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이야. 오케이? 어. 자, 자, 얘는 사분의 일 되는 거고 얘는 뭐 되는 거, 뭐 어떻게 할까? 요 마이너스를 갖다가 요 위로 가지고 올라오자. 요렇게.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자리 바꿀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요 놈이 앞으로 나, 밑으로 내려가면서 삼분의 일 되겠지? 지수는 일이 되는 거고. 그래서 십이분의 칠 나올까요? 됐습니까? 이해 가요? 또!
이백오십삼 번 합니다. 자, 이백오십삼 번. 자, 로그 A와 소수 부분이 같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고요. 자, 봐. 로그 A를 n 더하기 알파라고 놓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이때 이 알파는 영 이상 일 미만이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되면 안 되고 일보다 크거나 같아지면 안 되는 거예요. 영 이상 일 미만이 돼야 영 점 뭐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뭐 영일 수도 있고. 이런 상태야. 그랬을 때 거기 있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중에서 소수 부분이 여전히 알파인 걸 고르시오라고. 맞지? 자, 기역 봐. 기역. 로그 A 빼기 이야. 그럼 뭐 되겠냐? n 빼기 이 더하기 알파 아니야? 소수 부분에 영향을 줘? 안 줘. 맞죠? 니은 삼 빼기 로그 A야. 이건 뭐야? 삼 빼기 n 빼기 알파 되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이거는? 달라져. 오케이? 소, 이거 마이너스 알파는 소수 부분 아니잖아. 바꿔줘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여기다 일 빼서 이 빼기 n 더하기 일 빼기 알파에서 이만큼이 뭐다? 소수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달라지는 거지. 아, 예를 들어서 얘 소수 부분이 영 점 칠이었다 생각해봐. 그럼 얘는 영 점 삼 되는 거잖아. 맞지? 어, 그래서 니은은 안 되고. 디귿 되겠죠? 디귿이랑 기역이랑 뭐 차이가 뭐 있겠어? 기역은 정수에서 이 빼는 거고 저기 디귿은 정수에다가 이 더하는 거지 뭐. 맞지? 로그 백 더하기 로그 A 되는 거니까. 너를 힘들게 했던 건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중에서 뭐였어? 어, 미음, 미음은 왜? 미음이 기역하고 뭐가 달라? 어때? 기역이랑 미음은 완전히 같은 거 아니야? 근데 왜? 괜찮잖아. 어? 기역은 괜찮은데 미음이 안 되면은 너는 로그의 성질을 <laughs> 어? 그지? 배운 대로 가, 배운 대로. 그냥 로그 성질 쓰면은 미음은 로그 백분의 A인데 이건 로그 A 빼기 로그 그냥 이잖아. 기역이랑 똑같아. 이건 되죠. 리을은 어때요? 백 로그 A예요. 백 로그 A. 그럼 뭔데 이게? 어? 백 엔 더하기 백 알파 아니야? 어? 소수 부분이 같아지겠어? 얘가 소수 부분이라는 보장도 없지? 이거는 알파가 영 이상 일 미만이니까 요놈은 영 이상 백 미만 되는 거야. 그치? 뭐 얘가 소수 부분이라는 보장도 없어. 그쵸? 만약에 알파가 영 점 칠이었으면 얘는 뭐 되는데? 칠십 되는 거야, 칠십. 얘는 소수 부분이 영 돼버린다. 어? 안 돼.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됐고. 또 없어?
이백오십삼.
이백오십사요. 이백오십사요. 최대 공약수가 일인 세 자연수 A, B, C. 뭔 소리요? A, B, C가 무슨 사이? 서로소란 얘기죠. 서로소. 실수 D에 대해서 A 로그 소리 나오고 있고 백팔십에 오 더하기 B 로그 백팔십에 이 C 로그 백팔십에 삼 한 개 D래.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죠. 맞죠? 이거 뭐야? A 너 올라가. B 너 올라가. C 올라가세요. 그럼 뭐야? 로그 백팔십에 이의 B제곱, 삼의 C제곱, 오의 A제곱이 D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진수끼리 곱이니까. 어, 그래서 이의 B제곱, 삼의 C제곱, 오의 A제곱은 백팔십의 D제곱 되겠네. 이제 뭔가 좀 해결될 것 같지 않아? 어? 백팔십을 소인수분해 해볼까? 백팔십은 소인수분해 구 곱하기 이십이지. 그지? 이십은 사 곱하기 오고. 그러니까 얘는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오의 D제곱인 거야. 그래서 B는 뭐야? 이 디. C는 이 디. A는 D 되겠죠? 그치? 어. 여기서 최대 공약수가 일인 세 자연수 에이비씨라 했으니까 에이비씨가 통째로 각각 서로서로는 아닌 거야. 그지? 세 수가 최대 공약수가 일인 거니까 동시에 나눠지는 게 없을 뿐인 거죠. 예. 그랬을 때 그쵸. 그럼 여기에 뭐 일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그지? 어, 여기 일 말고 다른 게, D에 일 말고 다른 게 들어가 버리면 뭐 되겠어? 최대 공약수가 생겨버리는 거지. 일 말고 다른 게. 어, 그래서 얘는 이, 얘도 이, 얘는 일, D가 일, 다 더해서 얼마? 육. 육입니다요. 건이 숙제를 안 했구나.
여긴 안 했어.
아, 왜? 내가 어제 얘기도 했는데. 뒤엔 다 했어?
뒤에는 했어요.
채점도 했어? 관우 숙제 해왔어? 제대로 한 거 맞아? 어?
효진아, 오늘은 안 돼. 내일 남아. 오늘은 나 쉬는 날이라 이거 수업 끝나면 너네보다 더 빨리 집에 갈 거야. 말리지 마. 눈썹을 휘날리면서 퇴장할 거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면서 나갈 거야. 뒤에서 또 질문 받으십시다. 빨리 빨리. 제가 또 이, 제가 또 이상한 짓 하기 전에 빨리. 어?
삼백십삼,
삼백십삼 또
삼백십칠.
삼백십칠. Come on, come on. 우리 여기까지 했지? 어제 삼백십칠까지. 그지? 지수방정식 안 나갔지? 빨리 또 삼백십삼, 삼백십칠. 삼백십삼. 왠지 제가 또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느낌인데 날 안 따라와 제가. 어, 따라오네? 자, 삼백십삼. y는 삼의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x제곱 삼의 a 빼기 x제곱의 최소값이 오십사다. 산술기하 평균. 둘 다 양수예요. 이 루트 둘이 곱한 거. 응? 최소값은 이, 이 루트 둘이 곱하, 둘이 곱하니까 뭐 돼요? x는 없어지면서 삼의 이에이가 되지. 그게 얼마랍니까? 어! 얼마? 오십사. 따라서 루트 삼의 이에이 제곱이 이십칠. 삼의 에이제곱이 이십칠. a는 삼. 삼백십칠. 이게 내가 어저께 풀어줬던 것 같은데, 그죠? 누가 질문해서. 근데 어제 저녁 때 수업하다가 내가 문득 좀 생각한 게, 월수반 수업하는데 월요일날 내가 풀어줬던 거를 수요일날 어떤 애가 또 질문하더라고. 야, 이거 내가 해줬던 거잖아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풀어줬는데 집에서 다시 풀어보니까 안 되니까 질문하는 거 아니겠어? 그치? 내가 좀 조금 반성하게 되더라고. 꼭 다시 한번 풀어보라고 하잖아, 내가. 내가 풀어줬어도. 해봤는데 안 되면 또 질문하세요. 자, 이만큼 t라고 할 겁니다. 너는 뭐예요? t제곱 빼기 이 되는 건 어제 우리 나왔던 거. 어? 그래서 이 식 자체가 뭐 되냐면 마이너스 사 아니죠. 아니죠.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그쵸? 여기까지 오케이? 뭐 아, 이상한 거 있으면 빨리 얘기해줘. 어. 여기서 이제 뭐 하는 거야 얘가? 응? t는 이 이상인 거, 산술기하 평균 쓴 거, 그치? t는 이 이상인 거, 그 위에 것도 다 나왔을 거고, t 빼기 이분의 삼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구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만큼이 얼마야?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가 되는 거네. 얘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고, 내가 어제 여기다 했었지. 이에서부터 이렇게 했었지, 그지? 아니라고. 이는 여기 있다고 건이가 얘기해줬던 것 같은데? 아닌가? 네가 얘기해줬던 것 같은데 아닌가? 선생님 이는 여기가 아니고 여긴데요 그랬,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는 다 쓰레기들 되는 거고, 최소값은 뭐다? 이 넣었을 때 나오는 얘가 최소값이다. 이 넣어봐. 사 빼기 육 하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칠. 내가 이걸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라고 썼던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할 때 뭔가 그 저 이런 뭐라 데자뷰 같죠? <laughs> 데자뷰 아니야. 어제 나왔던 현상이야. 그 결국은 뭐야? t가 이일 때 최소값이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칠 되는 거야. 그럼 t는 언제 이가 되냐? x값도 구하라는 거잖아. 즉 t가 이가 된다는 거는 t가 이가 된다는 건 요, 여기서 t가 이가 된다는 거는 얘가 이 등호가 언제 성립하냐? 최소값은 언제 되는 거냐? 이의 x제곱하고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같을 때 이거 되는 거다. 산술기하 평균에서 A, B 가지고 산술평균, 기하평균 만들어서 얘가 더 크거나 같단데, 보통 크고 언제 같냐? A, B가 서로 같을 때. 서로 같은 걸 더하고 나누기 이 한 거랑 서로 같은 걸 곱하고 루트 씌운 거랑 결과는 둘 다 A 나오거든. 둘 다 A라고 한다면. 얘는 둘이 언제 같아지는데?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t는 이가 되고 그때 최소값은 이걸 갖는다. 얘가 A고 얘가 B인 거 아닌가? 그지? 알파 베타구나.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일 때 요거 둘이를 더하세요. 마이너스 이분의 칠. 이해 가셔? 어, 어제 마지막쯤에 했던 거라서. 자, 된 거 같고, 자, 여기서 한번 스톱 시킬게.